금방 이제
이거 봐.
아, 근데 이 산이 참 멋있게 생겼어.
산이 참 멋있는 거야.
이거 무슨 뭐 저 우리나라 병풍에 들어가는 그런 산 모습이야.
음.
쫙 펼쳐진 게.
뾰족하지도 않고 그렇게, 그치?
음. 근데 또 절벽은 절벽대로 서 있어. 잠 좀 잤냐?
응. 왜 나오라고?
따뜻하겠다.
왜 나오라고 그랬어?
보여줄 거 있어서 나오라 했지.
뭔데?
가봐. 커피도 한잔하고 강변 내려다 보이는 데서.
아, 왜 이렇게 피곤해?
뭐 한 게 뭐 있다고 피곤해.
몰라, 그냥 왜 피곤하네.
야, 내가 운전도 다 내가 하고 오고. 어?
어, 여기 도너스 같은 거 파는 데인가 보다.
어, 도너스 판다.
엄마 사다 줘.
아침 먹잖아. 여기, 여기 저 정육점이야.
여기?
어, 정육점.
어, 아니, 날씨가 또 선선하니까 썩진 않겠다.
어,
여기 시장 깨어네.
어. 야, 저쪽으로 가봐.
어, 주핑 같은 거.
일로 와봐.
어디? 엄마 보여줄
이거, 이거 뱀이다, 뱀.
어, 징그러워.
뱀이고, 저건 깨구리 같은 거. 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야야야야. 뱀 죽인 거야?
저건 죽었지.
왜 죽여갖고 왜 데리고 나왔대?
이거 바나나 구이구나. 야, 피레미, 피레미 잡아다 파는 거야.
어. 이렇게 조금씩?
어, 저 붕어도 있잖아, 붕어.
그릇도 아니고 다 기절시켜서?
붕어.
죽은 거 무슨 맛으로 먹어? 정육점이야? 어? 아, 이거 진짜 완전히 우리나라 몇 년 전이야? 어?
몰라.
어, 완전히 그런 날.
하여튼 뭐, 우리 어렸을 때 같아.
그러니까 내가 중국 갔을 때도 저렇더라, 처음에.
중국?
이천사 년도에도 처음에.
이 미나리 없어, 여기?
이거 고수야, 고수.
미나리 아니, 미나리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음.
어.
미나리는 이거랑 약간
어. 자, 저 뱀.
어디? 이거 다 죽은 거야?
몰라, 죽었는지 살았는지.
야, 어머머머머.
저 옆에 깨구리야, 저거.
야, 바로 찍어봐. 물릴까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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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네가 나와서 썸, 개구리는 살았어.
야, 야, 개구리 살았다.
<laughs> 개구리는 살아있는데 뱀은 죽은 것 같습니다.
어, 어,
막 이렇게 저렇게 때려서 죽였대.
때려서 죽였지?
어. 스네이크 차라냐니까.
여기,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것 같지?
무섭다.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저, 아, 저 그거네.
유, 유채꽃 아니야?
자동차, 그 저기 갓, 갓.
가동체가 아니라 유채라고.
그리고 꽃 달렸다고?
공심채가 저 유채꽃, 어, 비슷한 거다.
어, 가만히 있어봐. 시장. 아, 이쪽이 시장이지.
여기 있네.
어.
또 시장.
어, 이쪽으로 쭉 시장 되는데, 여기에 이구아나를 파는 것 같아.
오, 재밌네, 여기.
아까 어떤 아줌마 아침, 아침에 먹는다고 가져가더라니까.
어. <laughs> 아니, <laughs> 어, 어.
근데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이놈이 봉투 밖으로 튀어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나 이거는 하나 입고 싶다.
구겨서 다시 집어넣더라.
이거 완전 자연산이다. 그치?
응.
다.
야, 이 나라는 농약이 비싸서 못 쓴대잖아.
그렇대. 쌀, 쌀에, 그치?
아,
그거 완전 자, 진짜 완전 좋은 거잖아.
쌀도 그렇고.
그래서 다 이렇게 잔 거야.
아, 저런 게 매운탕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어. 오, 야!
응?
야! 저 물고기 봐, 저거.
뭐?
물고기. 저거. 박쥐도 파네? 야, 이게 박쥐야.
어떤 게?
얘 앞에 있는 거.
이거?
응.
어, 징그러. 나 이거 버섯인 줄 알았어.
이야, 나도 버섯인 줄 알아서 박쥐도 파네.
어우, 박쥐를 먹냐? 어, 징그러.
박쥐 먹나 본데?
이거 어떻게 잡았지?
다 묶어놨네.
어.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 메기 아니야?
이야, 낚시로 잡았으면 끝내줬다.
어.
맹이 종류 같은데.
이, 눈 하나 나갔다.
우와. 어, 얘 이상하게 생겼다, 얘는.
얘는 그러네. 얘는 무슨 물고기 이름이야? 우와. 어머, 징그러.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얘.
토끼야? 얘, 얘 뭐냐?
아니야, 몰라, 몰라. 뭔지.
아우, 고수도 얘도 다 차.
어, 저 쥐 판다, 쥐, 저기.
아, 징그러, 씨. 야, 난 쥐가 제일 징그러워.
쥐.
뱀보다 더 징그러워.
아, 근데 쥐가 하얗다. 껍데기 벗겨놓은 건가?
야, 회색이었어. 누워, 누워 잠자고 걔네 이게 뭐, 아, 여기, 아, 나 안 볼래.
그러니까. 어, 야, 꽝! 야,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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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거, 야, 코브라 잘라놓은 거야.
어, 어디?
코브라 잘라놓은 거, 저기. 요 앞에 이거, 코브라 잘라놨다고, 코브라.
코, 얘 잘라놓은 거? 저게? 우와, 이게 뭐냐?
엄청 크네.
있는 동물들은 다 잡아왔구나.
어, 우와, 청설모하고, 쥐하고.
으아, 나 안 볼래. 아, 나 안 봐. 무서워. 아우, 너무 징그러워. 으아! 소름 끼치는 아줌마들.
어, 여기 시장이 크네.
우와.
시장이 커.
여기 얘기한 거야. 노인네가. 별거 별거 다 판다는 데가 여기였나 봐.
응.
야, 진짜.
응, 진.
이렇게 보니까 저기도 청설모 팔고 있고,
아, 그만 짐승 파는데 붙이지 마.
저쪽에도 그렇고. 와, 가자.
아, 목소리도 안 나온다.
들어가자.
아, 징그러워.
아, 시장 끝내주지?
아, 잘 벌어, 잘 벌어.
어, 커피나 한 잔 먹으러 가자.
안 먹는 게 없구나.
여기 내 봐둔 데 있어.
카페?
여기.
이 카페야?
어.
아, 쥐 나오게 생겼다.
<laughs> 아니야.
아, 왜? 아니, 도시에 있었으면 괜찮은데 지금 저는 쥐 같은 거 보다가 보니까 갑자기 쥐 나올 것 같이 무섭냐.
<laughs> 아,
아, 따뜻한 커피 마시자.
풀 마인드 카페 앤 바.
어?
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여기로. 봐.
응, 괜찮네.
오빠 다 알아보고 왔잖아.
어, 오빠.
이러는데.
나 눈곱도 안 띄고 나왔다, 오빠야.
여기서.
아,
어, 아침 일찍부터 스태프들이 전부 많이 나와서.
어, 아, 또 달달한 커피 마시고.
어, 오!
어, 또 있네?
여기를 이렇게 내려가는 건가 봐. 오, 저거 봐.
또 있다.
이제 큰 게 아니고 저쪽은 다른 동네겠지? 그냥 다리를 건너서 갈 뿐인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서 사가지고 가서 노는 거.
아니야, 여기 앉아.
방갈로 아니야?
방갈로 같은 건데 저런 데서, 저런 데서 자야 되는데.
어, 라오스 카페.
이거 라오스스러운 데서 하룻밤 자야지.
어디? 어, 자기야, 저기, 저거 타고 다니나? 아, 이 산이 굉장히 멋있는 산이다.
저거 얘기한 거야. 에드벌룬.
그치, 그거.
그러니까 산이, 와, 괜찮네.
바로. 음.
음, 그래서, 아, 아메리카노 two. 예. 핫.
เอามาเอามาของพวกเจ้านั่นน่ะ
어. 아, 여기 보트 타던 강이 아니구나. 지류인가 보구나.
여기는 아니야.
지류. 어, 지류인가 봐. 어, 자세 나오는데?
왜?
음, 라오스에 와서 한 장 건질 듯?
다리, 다리 찍지 말아야겠다. 뭐 다리. 어때?
어, 멋있어.
아이고, 조심해, 여보. 앉아봐, 자기가.
됐어.
음, 됐어. 나만 예쁘게 나오면 돼. Good morning. Good morning. 이쁜 척하다 맞아 죽었다면서? <laughs>
야, 설탕이 잘 안 녹는다.
아, 그래? 자연산 설탕 안 녹는 건가?
뜨거.
음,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요. 아, 진짜 여기 좋다, 그치? 야, 근데 엄마 모시고 나왔어야지. 이렇게 좋은데. <laughs> 한마디 해봐. 응?
뻥.
꺼. <laughs>